재밌는 유아용 장난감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프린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프린터는 소형이면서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사이즈는 11x 8x 3.5cm이고 무게는 160g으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 다니기에 딱 좋아요. 또한 빠른 인쇄 속도와 고해상도로 사진을 빠르게 출력할 수 있어요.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스마트폰에서 사진을 선택하고 간편하게 프린트할 수 있답니다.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에게도 좋은 도우미가 될 거예요. 또한 업그레이드된 다기능 프린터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사무실이나 학생들, 가족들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. 이렇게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프린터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화 자동 발톱 기계 인형 기계 어린이 놀이 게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인형은 배터리가 필요 없어서 편리하답니다. 조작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다양한 멜로디와 재미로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어요. 또한 배출구 높이가 낮아서 장난감이 조금만 있어도 잘 튕겨나오고 공이 나오면 그냥 굴러나가요. 쿠팡에서는 4만원에 판매되지만 알리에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. 배송도 정확하고 빠르게 도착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이 인형 한번 구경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공룡 끈끈한 공 던지기 장난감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세트는 슈팅 볼건, 다트 보드 타겟, 부드러운 총알 등 다양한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아이들의 쥐기와 운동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답니다. 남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안전을 위해 불에 가까운 곳에서는 사용을 삼가해야 해요. 이 제품을 구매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조카 선물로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재미있게 놀았다고 해요. 놀 때 소리가 좀 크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괜찮다는 평가가 많아요. 하지만 아이들이 너무 어릴 경우에는